자, 삼십육 번 볼게요. 삼 강 삼십육 번. A가 마이너스 이십보다 큰 음의 정수래. 근데 에이 일의 값의 합을 구하여라 라고 써 있는 거야. 알겠지? 그럼 천천히 그냥 해볼게. 자, 얘는 얘는 네, 차곡차곡 써보자. M, A, N 그리고 에이 일의 값이 A인데, 야, A는 A는 생각해봐. 야, A는 마이너스 이십보다 커야 된대. 자, 마이너스 이십보다 크거나 같은 음의 정수이므로 마이너스 일보다 작거나 같아야 돼. 자, 여기까지는 맞지? 자, 그런데 그런데 영보다 작을 때 이거 보고 이거 보고 이걸 읽어야 돼. 영보다 작으면 제곱하래. 영보다 크면 반으로 나누고 일을 빼래. 자, 그러면 에이 투는 제곱해주면 되겠지? A 제곱. 그치? 자, 근데 A 제곱은 무조건 양수겠네. 따라서 무조건 양수니까 얘로 바꿔줘야지. 그러면 이분의 일 A 제곱 마이너스 이 이렇게 써있으면 되겠네. 그치? 자, 그런데 얘가 영보다 큰지 작은지 알아 몰라? 모르지. 그치? 자, 따라서 얘는 나눠줘야겠다. 알았지? 영보다 작거나 같을 때와 영보다 클 때로. 맞지? 자, 그러면 첫 번째 그냥, 그냥 써보자. 야, 영보다 작거나 같을 때가 더 많아? 아니면 영보다 클 때가 더 많아? 그냥 생각해봐. 뭐가 더 많아? 그냥 딱 봐. 영보다 클 때가 훨씬 많아. 영보다 작거나 같을 때는 일과 이일 때밖에 없어. 맞아 아니야? 그치? 그럼 일과 이일 때 해주고 아니면 그 다음부터 바꿔주면 돼. 즉, 즉. 야, 이거, 이것도 봐봐. 그러면 A가 몇일 때? 마이너스 일일 때를 봐주면 돼. 이해가 됐지? 자, A가 마이너스 일이야. A가 마이너스 일이면 얘가 음수가 된단 말이야. 그치? 자, 음수가 아니야. 아, 음수야. 그러면 이제 에이 삼의 값은 뭐가 돼야 되냐면 에이 삼의 값은 얘가 일이면 마이너스 이분의 삼이 돼야 돼. 여기는 이해됐지? 자, 근데 잠깐 이거 봐봐. 잘 봐. 야, 이 말뜻 좀 읽어볼게. 밑에서 에이케이의 값이 정수가 아닌 유리수인 K의 최소값이 오이다. 그렇게 읽으면 되게 정신이 없잖아. 그치? 즉 정수 아닌 유리수가 뭘까? 정수 아닌 유리수. 분수라고. 분수가 되는 거, 분수가 되는 최소값이 오래. 즉 A 다섯 번째 항이 정수가 아닌 유리수래. 분수래. 그러면 일부터 사까지는 뭐다? 정수이다. 이 줄임말이야. 즉 이 말은 에이 일부터 에이 사까지 정수이다. 에 대한 줄임말이야. 알겠지? 그냥 이 말을 이렇게 써놨어. 야, 근데 요 말이 만약에 모의고사에 나왔어? 그러면 요거 그대로 응용해서 나온 걸 거야. 알겠지? 자, 에이 일부터 사까지는 정수여야 돼. 그러면 이거면 돼? 안 되지. 그치? 자, 그러면 다시 이제 A가 또 몇일 수 있어? 마이너스 이일 수 있지. 마이너스 이가 되면 A의 값이 마이너스 이가 되면 이제 A의 A의 세 번째 항은 A의 세 번째 항은 마이너스 이 넣어주면 이는 사니까 영이 되겠지. 그치? 자, 그럼 네 번째 항은 네 번째 항은 자, 이게 영보다 작거나 같으면 이게 제곱하면 된다 그랬지. 그치? 또 영이 되겠지. 맞지? 뭐 그 다섯 번째 항은 또 영이 되겠지. 생각해봐. 다섯 번째 항에선 반드시 뭐가 나와야 돼? 분수가 나와야 돼. 정수가 나오면 돼? 안 되네. 그럼 마이너스 일과 마이너스 이는 안 된다. 즉 다른 말로 해주면 무슨 말이다? 얘는 무조건 양수이다 이 말이야. 됐지? 이해됐지? 이렇게 찾아주는 거 진짜 되게 좋은 건데 옛날에도 여러 번 나온 적 있어. 예전 모의고사에서 계수가 너무 적을 때 몇 개 넣고 그 다음 바꿔주는 거 이거 기억해야 돼. 알았지? 자, 이거 있잖아. 니네 순, 그, 그 수, 수열 총정리할 때 그때 이 형태의 문제 다시 할 건데 그때 다시 찍어서 얘기해 줄게. 자, 그럼 네 번째. 얘는 무조건 뭐야? 무조건 양수네. 이제 양수니까 반으로 나눠주면 되겠지. 자, 따라 반으로 나눠줘야 돼. 얘한테 반으로 나눠주면 얘는 사분의 일 a 제곱에 마이너스 일에서 다시 얘 빼주면 마이너스 삼 이렇게 되는 거 맞지? 그치? 자, 그리고 그리고 이제 얘가 뭐가 돼야 돼? 얘가 정수가 돼야지. 그치? 얘가 정수가 돼야 돼. 야, 그러면 야, 생각해봐라. 네 번째 항까지 정수가 돼야 돼. 그러면 a의 값이 반드시 짝수여야 돼, 홀수여야 돼? 짝수여야 얘가 정수가 될 거 아니야. 맞아? 얘가 짝수여야지. 얘가 짝수여야 돼. 자, 따라서 따라서 a의 값이 바로 뭐가 돼야 돼? 짝수여야 돼. 그러면 이엠이라고 쓰고 마이너스 이렇게 써도 상관없는 거 아닌가? 맞아, 아니야? 맞지? 됐지? 이렇게 써 있으면 되잖아. 맞지? 그래야 얘가 정수가 나올 테니까. 자, 그러면 얘 그대로 대입해주면 얘는 m제곱 마이너스 삼 이렇게 쓰면 되겠네. 네 번째 항이. 맞아? 자, 그리고 다섯 번째에서 뭐가 나와야 돼? 다섯 번째에선 분수가 나와야지. 그치? 자, 그런데 분수가 나와야 돼. 그러려면 얘가 영보다 작으면 돼? 안 돼. 영보다 작으면 제곱이 나와서 분수가 절대 나올 수 없어. 알았지? 따라서 얘는 반드시 어때야 돼? 영보다 크거나 같아야 돼. 그치? 자, 따라서 아, 그렇구나. 따라서 m제곱 마이너스 삼이 영보다 커야 돼. 맞지? 자, 따라서 m제곱이 삼보다는 커야 돼. 그치? 그럼 m의 값이 몇이 되면 돼? 사가 되면 되겠네? 그치? 어차피 정수여야 되니까. 사 넣어주면 a 값이 몇이 되면 돼? 마이너스 팔이 되면 되겠지. 뭘 찾는 거니? 에이 일의 값의 합을 구하는 건가?
그치? 자, 따라서 따라서 얘가 될 수 있는 값은, m이 될 수 있는 값은 m 제곱이 삼보다 커야 되니까 따라서 m은 몇이 되면 돼? 이가 되면 되겠네. 그리고 이, 삼, 사 이렇게 쭉 되면 되겠지. 그치? 자, 얘가 이 넣어주면 얘는 몇이야? a의 값은 a는 마이너스 사 맞아? 그치? 맞지? 자, 마이너스 사가 되면 되고 그 다음 마이너스 이, 삼, 사, 점점점 이렇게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 육, 마이너스 팔, 마이너스 십 뭐 이렇게 쭉 나가겠지? 맞지? 자, 그리고 마이너스 십 어쨌든 이렇게 되다가 그 다음에 이제 얘가 반드시 뭐가 나와야 돼? 분수가 나와야지. 그치? 자, 분수가 나와야 되니까 이분의 일 m 제곱에 마이너스 얘는 이분의 삼 마이너스 이, 이게 분수가 나와야 돼. 그러면 m이 짝수면 되니? m이 짝수면 m이 짝수면 정수가 나올 거 아니야. 다섯 번째에서 다섯 번째에서 반드시 유리수가 나, 아니, 분수가 나와야 되는데 무슨 얘기인지 알겠지? 자, 따라서 m이 짝수면 돼, 안 돼? 안 되지. m이 짝수면 안 돼. 이렇게 m이 짝수면 안 돼. m은 홀수여야 된다. 한 결론이 나. 아, m이 짝수여야 되는구나. 그치? m이 짝수여야 돼. m이 짝수여야 얘 때문에 분수가 나오겠지? m이 홀수면 정수가 나오겠지? 자, 따라서 m은 짝수여야 되겠네. m이 짝수니까 이, 사, 육 이렇게 되겠네. 자, 따라서 m의 값이 이가 나오면 마이너스 사, 그 다음에 마이너스 육은 안 돼. 홀수는 안 돼. 그럼 마이너스 팔, 마이너스 십이, 마이너스 십육 이렇게 있을 수 있겠네. 됐죠? 자, 삼십육 번도 다시 풀어보자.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 팔, 마이너스 십이, 마이너스 십육, 마이너스 이십. 그래서 어떻게 푸는지 다시 보고 얘는.